여로보암 첫 번째, 하나님의 도구로 선택된 여로보암. 열왕기상 11장. 그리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왕을 대적하여 반란을 일으켰다. 그는 솔로몬의 신하 중 한 사람으로 스레다 출신의 에브라임 사람이었으며 그의 어머니는 스루아라는 과부였다. 그가 반란을 일으키게 된 배경은 이렇다. 솔로몬이 밀로 요새를 재건하고 다윗성의 성벽을 수리하고 있을 때 여로보암은 대단히 유능한 사람이었다. 솔로몬은 그가 아주 열심히 일하는 것을 보고 요셉 자손의 사역군을 감독하게 하였다. 어느 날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오고 있는데 실로 출신의 예언자 아히야가 들에서 조용히 그를 만나 자기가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이 중에 10조각을 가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소. 내가 솔로몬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10지파를 너에게 주겠다. 열왕기상 11장은 솔로몬의 죄악이 절정에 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징계를 준비하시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등장합니다. 그는 단순한 반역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쓰임받은 도구였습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복이었고 건축 현장에서 인정받을 만큼 성실하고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직접 요셉 족속의 부역 감독으로 임명할 만큼 신뢰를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여로보암이 반역의 뜻을 품게 된 배경에는 선지자 아히야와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본문은 그 만남이 들에 두 사람만 있었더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우연이 아닌 철저히 계획된 만남이었습니다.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은밀하게 여로보암을 찾아갔고 새 옷을 12조각으로 찢어 그중 10개를 여로보암에게 주며 하나님의 뜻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의 왕국 분열을 계획하고 계셨으며 여로보암은 그 계획을 실행할 도구로 선택되었다는 사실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뜻은 혼란 속에서도 분명하게 흘러갑니다. 우리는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왕국의 10지파를 주신 이유는 그가 잘나서가 아니라 솔로몬의 범죄 때문이었습니다. 이는 여로보암에게 주는 경고이자 기회였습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도 다윗과 같이 순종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8절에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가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면 내가 너를 위해 견고한 집을 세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회는 언제나 책임과 함께 주어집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리에 섰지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오지만 그것을 해석할 영적 민감함이 없다면 우리는 기회를 잃고 맙니다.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영적 원칙을 배웁니다. 하나님은 때로 자격 없어 보이는 사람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사용 목적은 우리를 시험하거나 징계하시기를 위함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세상의 정치와 권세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남북 전쟁 시기 링컨 대통령은 어려운 전쟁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를 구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구하라. 이 말처럼 우리가 당면한 불편한 현실과 고난 속에서 먼저 질문해야 할 것은 왜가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에서 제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삶. 여로보암의 첫 등장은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끄시는 섭리를 깊이 보여줍니다. 비록 그는 훗날 실패한 왕이 되었지만 그의 처음 등장은 분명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이해되지 않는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분께 순종하며 그 뜻을 구할 때 하나님은 혼란 속에서도 질서를 이루시고 고통 속에서도 유익을 이끌어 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있을 때 감정이 아닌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소서. 우연처럼 보이는 순간마다 주님의 뜻을 찾는 영적 민감함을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편에 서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